그 다음에 이제 알아야 될 게 hover란 단어를 오늘 쓸 거예요. Hover.
Hover?
Hover. 그래서 Hover.
Hover.
이게 hover around에서 주변을 빙빙 돌다라고 해놨는데 이게 걸어다니면서 빙빙 도는 게 아니에요. Hover는 헬리콥터에다 쓰는 말이야.
아, 헬리콥터가 이렇게 주위를 뱅뱅 돌고 있다고 할 때?
이렇게 선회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hover한다고 해.
사람한테 쓸 수 없겠네.
사람한테 쓸 수 없어. 비행기나 뭐 우주선 뭐 이런 거 있잖아.
얘나 뭐 그런 거예요.
그런 거에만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오늘의 helicopter parents가 아이들 주변을 계속 맴돈다 그래서 helicopter parents가 된 거예요.
계속 맴돌겠다. 아, 아,
짧은 글짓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주제가 있었죠, 항상.
네, 네.
근데 오늘의 주제는 뭐라고 써 있나요?
Helicopter parents.
Helicopter parents라고 돼 있어요.
네.
부모가 무슨 헬리콥터에 타고 있다라는 뜻은 아니고요. Helicopter parents가 약간 극성스러운 부모를 helicopter parents라고 해요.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요? 우리나라도 helicopter parents라고 그래요? 몰랐는데 어쨌든 영어에만 있는 건 줄 알았어요. 책에 이제 이거가 내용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제가 문장을 좀 띈 것도 있고요.
아, 예.
좀 약식으로 한 것도 있는데 거의 비슷하긴 해요.
네.
알아야 될 단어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키우는 거 있죠.
네.
동물을 키우건 애를 키우건 할 때 쓸 수 있는 말은 raise인데 raise는 식물 키우다는 잘 안 써요.
Raise. 네.
그 다음에 환경, 환경.
Environment.
Environment. 근데 환경이 뭔 정말 자연환경을 말하는 그런 환경도 되지만 뭔가 생활 환경, 양육 환경 뭐 이런 환경도 environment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laughs> 생활 환경, 뭐? 환경. 네. 네.
Parent에다가 ing를 붙여요.
Parent. Parenting?
Parenting.
Parenting.
Parenting은 뭐냐면 양육하는 거야, 양육.
양육, 아.
Parenting, 양육하는 거야. 그 다음에 보호해주는 거는 원래 protect잖아요.
Protect.
그리고 protect에다가 IVE를 쓰면 protective가 돼요.
Protective. 네.
그건 보호하는 이라는 뜻이에요.
한,
그래서 protective gears 하면 보호 장비 같은 거 말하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유도 같은 거 할 때 보호 장비 이런 거. 거기 over가 붙는 거야.
Protective over?
아니, overprotective.
아, overprotective.
그러면 뭘 것 같아?
그러면 과잉 보호네, 그러면.
보호는 하는데 과잉 보호, 너무 심하게 보호하는 거. 자, 그리고 24 하고 이제 제가 7을 써놨어요.
네.
읽을 때는 24/7이라 그냥 읽어요.
24/7.
이건 하루 24시간.
4시간.
Weak.
Weak? 약한 거야?
약한 거, weak고요. 그 다음에 depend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의존하는 거?
의존하는 거죠. 그거를 depend에다가 ent를 붙여서 dependent 하면은 의존적인 거야.
자, dependent. 의존.
누구한테 기대는 이런 게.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없는.
그 다음에 책임.
Responsive
Responsibility. 네, 그 책임을 지다 할 때 책임을 진다가 take를 써요.
Take.
Take a responsibility 하면 책임지는 거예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고요.
인지 아닌지? Whether인지.
오늘은 딱 여유라는 딱 명사 하나를 말할 건데요.
명사야? 어, 어, 어.
그런 여유를 뭐로 표현하냐면 두 가지가 있어요. Room, 방 할 때 room.
방할 때 room.
그 room인데 원래 방은 한 개, 두 개, 세 개, 셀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a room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얘는 아예 보이는 물건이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그냥 세지 않는 room.
어.
그냥 room. 여지, 여유, 여력 뭐 이런 걸로도 대체해서 쓸 수 있고요.
어, 어, 어.
또는 그런 룸 같은 되게 비슷한 단어인데 space.
Space.
그것도 약간 그런 여지.
어, 네.
자, 그걸 가지고 이제 오늘 해볼 거예요. 제일 처음에 하셔야 될 문장은 뭐냐면 모든 부모는 키우길 원해요.
음, 음, 음,
뭘? 누굴 키워요? 애들을.
음.
어디서? 안전한 환경에서 키우길 원해요.
모든 부모는 원해요.
제일 처음에 모든 부모는 원해요.
원해요. 키우길.
키우다.
자기 아이들을
아이들을. 그 다음에 에서 안전한 환경이 들어가야 돼요.
건강한 에서. 어. 네.
그럼 그 순서대로 한번 해보면
All parents want to raise their kids in the safe environment.
그들의 아이들. Their kids. 아, 그치. 그래서 every parent 또는 all parents want to raise their kids in a safe environmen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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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vironment.
그런데 만약 양육이 너무 과하다, 지나치다 라고 할 거예요.
If 음,
뭐가 너무 지나쳐 하면 우리나라도 막 too much하다고 막 그러잖아요.
too much.
그대로 쓸 거예요.
네. 아하.
하게 되면 까지 할 거예요.
음, 음. But if 그들의 양육이 their parenting too much, is too much,
Their, is too much. So if their parenting is too much, 너무 과하게 되면 어떻게 할 거냐면 그들은 비춰질 수 있어요.
too much, 아,
즉 보여질 수가 있어요.
보여줄 수 있어요.
과잉보호하는 부모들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음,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거, 그들은 보여질 수 있어요.
보여진다.
뭐뭐 할 수 있어요. see가 보다죠.
어, C, B, C, sim.
그거를 수동으로 꽈야 돼요. Be seen. 뭘로 보여줄 수 있냐면 뭐뭐로서 as.
As.
그 다음에 과잉보호하는 부모.
과잉 보호하는, 네.
이 순서로 가는 거예요. 해보세요.
They can be seen as overprotective parents.
그치. 그래서 if their parenting is too much 되면은 they can be seen as overprotective parents.
어, 어, 어허, 보여져요. 응, 응,
과잉보호하는 부모로 비춰질 수도 있다.
응, 응.
이런 뜻이에요. 그런 다음에 어떤 부모들은 이게 헬리콥터가 이렇게 선회를 하듯이 맴돌아요.
수영하는 것처럼? 어허, 어, 아이들, 어, 어.
그들의 아이들 주위를 맴돌아요. 24시간 내내. 해보세요.
그러면 some parents hover around their kids In
주변. 없이 그냥 24시 24/7.
없이 그냥 24/7?
In 없이 24/7 할 때 in 없어도 돼요.
아, 그래? 없어?
예.
어.
그래서 they hover around their kids 24/7.
응.
그래서 그들은 불립니다.
So
헬리콥터?
mom이라고.
부모라고.
Parents.
They are,
They are called helicopter parents.
Helicopter parents. They are called helicopter parents 라고 불려집니다.
Parents. 붙입니다.
이렇게 됐어요.
응.
그러면 이런 부모 밑에 아이들은 할 거야.
응.
이게 주어예요. 우리나라 말로는 이렇게 되는데 영어에서는 뭘 제일 먼저 써야 될까요?
응. 밑에 있는 부모?
밑에 있는 부모?
응.
이런 밑에 있는 부모의 아이들은, 그치, 맨 뒤에 있는 걸 제일 먼저 써야 돼.
응. 아이들. 아이들,
그럼 아이들, 그 다음에 밑에 부모, 이 순서가 되는 거야.
밑에 부모. 응.
그러면
Kids under these parents.
그치. Kids under these parents.
Parents.
약하게 됩니다.
Are weak.
Are weak 하면 평소에 그렇습니다고 become.
Were.
약하게 되고 약하고 의존적인까지 두 개를 붙일 거예요.
그럼 the kids under these parents become weak and dependent. 아, dependent.
그치. 그래서 kids under these parents become weak and dependent. 이 아이들은 결정을 내릴 수 없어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없다고 한번 해볼게요.
They can't make a important decision
부모들 없이 할 수 없어요.
without their parents.
맞았어요. 그래서 they can make important decisions 해도 되고 어떤 결정도 내릴 수 없어요 하고 어떤 결정하려면 they can't make any important decisions without their parents.
Any emergency.
그들은 몰라요. 뭘 모르냐면 어떻게 책임을 지는지 몰라요. 어떻게 뭐 할지 수 시간에 배웠어요.
네. 네.
그러면
그러면 they don't know how to take a respondent,
<laughs> They don't know how to take a responsibility. 그들 스스로 themselves만 뒤에 붙이면 돼요.
themselves.
그래서 they don't know how to take a responsibility themselves 또는 by themselves.
By themselves.
그런 다음에 마지막 문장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점잖게 할 거라서 그냥 think 아니고 please think.
Please think.
당신이 아이들에게 주는지 안 주는지, 충분한 여지를 주는지 안 주는지까지 먼저 해보세요.
Whether you give kids, your kids,
Your kids. 당신은 생각해보세요 하고 당신한테 얘기했어. 딱 2 인칭처럼.
아, 그러면 your kids enough room,
Your kids. Enough room 또는 enough space인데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please think whether you give your children 또는 whether you give your kids enough room, enough space.
space.
뭐 할 space나 뭐 할 룸이냐면 스스로 생각할 여력, 스스로 생각할 룸 이런 식으로 되게.
그럼 to think
그치. 스스로.
Themselves.
그치. 그래서 해보면 please think. 생각 좀 해보세요.
보세요.
Whether you give your kids enough space to think themselves. 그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충분히 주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생각할 수 있는 줬는지 아닌지 보세요.
Every parent wants to raise their kids in a safe environment. If their parenting is too much, they can be seen as overprotective parents. Some parents hover around their children 24/7. So they are called helicopter parents. Children under these parents become weak and dependent. They can't make any important decisions without their parents. They don't know how to take a responsibility themselves. Please think whether you give your children enough room to think themselves. Every parent wants to raise their kids in a safe environment. If their parenting is too much, they can be seen as overprotective parents. Some parents hover around their children 24/7. So they are called helicopter parents. Children under these parents become weak and dependent. They can't make any important decisions without their parents. They don't know how to take a responsibility themselves. Please think whether you give your children enough room to think themselves. Every parent wants to raise their kids in a safe environment. If their parenting is too much, they can be seen as overprotective parents. Some parents hover around their children 24/7. So they are called helicopter parents. Children under these parents become weak and dependent. They can't make any important decisions without their parents. They don't know how to take a responsibility themselves. Please think whether you give your children enough room to think themselves.